안녕하세요. 시장생활입니다. 이렇게 새벽에 5시 못 돼서 공판장에 도착해가지고 미리서 마늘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새 회사의 제품들을 농협, 호남 둘의 새 회사가 있는데 이 새 회사의 물건 나오는 것들을 쭉 둘러보고 있어요. 미리미리 둘러보고 어떤 걸 내가 얼마에 사야 될지 찜하고 이제 제가 원하는 가격이 떨어지면 가져오는 거죠. 또 중매인이 거래하는 중매인이면 주는데 거래 안 하던 중매인이면 또 주지 않아요. 자기 거래처 주기 위해서. 오늘은 조금 그래도 아오리 마늘이 나온 편이네요. 그래도 여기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근데 가격은 서로 살라고 하고 올해 가뭄으로 이렇게 비싸기 때문에 가격은 계속 상승 중이네요. 서로 살라고 하고 수요 공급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그렇게 많이 찾은 것 같아요, 손님들이. 그래서 인기가 있기 때문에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와우리 마늘, 일반 마늘도 이렇게 물량이 예년에 비해서 정말 제가 <clears throat> 느끼게끔 적어요. 굉장히 많이 예전에는 쌓였는데 앞으로 나가면 좀 더 지나가면 어떨라나 싶기는 한데 그렇게 많이 물량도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고, 뭐 소문에는 뭐 계속 마늘이 없다 없다 막 입찰하면서도 그래요. 쟁여놔라, 얼른 많이 사라 막 그런 소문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적고 한 회사만 마늘 양이 이렇게 없잖아요. 오늘 새벽인데 5시 되기 전에 가갖고 이렇게 미리 둘러보는데 양이 없어요. 양이. 저 혼자 사는 거 아니고 광주에 있는 모든 상인들이 이걸 사러 이렇게 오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 좀 넉넉하니 샀어요. 내일이 장날이기 때문에 물량을 좀 많이 확보해야 돼서 좀 많이 샀고, 이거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주문을 주신 분이 30kg를 주문을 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한쪽에다 20kg 넣으면 너무 무겁잖아요. 박스 저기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반으로 쪼개서 5kg씩 나눠서 보내도 되느냐 했더니 뭐 상관없다 그래서 반으로 나눴어요. 그러면 15kg니까 택배 아저씨도 덜 무겁고, 그러니까 이렇게 넣다가 생각해 보니까 바빴는데 이거 개수 한번 세어볼까 하고 다라에다 부어가지고 제가 세어봤어요. 이게 손님들이 많이 물어보시고 그 막마다 개수가 또 틀려요. 그 보시면 와우리 마늘은 뭐 막 10개, 20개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1, 2, 3, 4 이런 식으로 1번 담아, 2번 담아, 3번 담아, 4번 담아, 5번 담아 이렇게 쫙 해서 분리해서 나오는데 뭐 2개, 1개, 5개, 뭐 3개, 4개 그렇게 10개가 미처 못 돼요. 이거를 반으로 나눠서 이렇게 해봤다가 개수를 한번 세어려 봤더니 제가 잘못 세었는지 5kg 이거 하나만 세어 봤거든요. 그랬더니 150개? 150개가 나오더라고요. 대박이죠. 그러면 세 접인데 헐. 그렇게 작지 않잖아요. 저는 손님들한테 뭐 250개, 220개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제가 세 개는 150개가 이게 나왔어요. 150개가 150개, 5kg. 그럴 수도 있겠네요.
15, 다섯, 둘, 열,
150개. 정확 센다고 셌는데 오늘 하루 종일 뭐 1부터 100까지를 몇 번을 셌는지 숫자만 세고 있었어요.
20,
마늘 이것도 있고 또 다른 것도 있고 계속 오늘 서서 아등바등 어제 쉬었잖아요.
30, 30,
어제 쉬어서 오늘 택배 물량도 많이 있었고 또 이렇게 유튜브 보시고 구독자님들 주문이나 이렇게 질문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그거 응답해 주느라고 종일 정말 바빴어요. 전화 응답하느라고. 물어보시고 이제 주문 주신 분도 있고 감사하게도 주문 주신 분도 있고 그냥 더 생각해 보겠다는 이런 분도 계시고, 이분은 뭐 작년에도 해가지고 잘 드셨다고 30kg를 주문해서 제가 세어보고 있습니다.
70, 80, 90,
근데 제가 3개에 150개였는데 괜찮죠? 그럼 150개면은 5kg가 150개면 여기 300개가 다 되는데 까기도 좋고 이렇게 저장성이 첫째, 아오리 마늘은 저장성이 좋아요.
2,
맛도 좋지만 저장성이 좋아요. 저장성이 제일 좋고 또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을 해놔서 이거 마늘 이거 손질 안 된 거는 잡초 들었나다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3, 4,
흙먼지가 땅속에서 깊은 땅속에서 이렇게 캐와놔서 마늘이 이제 겨울 그 추운 겨울에 면역력이 짱이죠. 그래서 마늘이 이거는 송파구로 갔는데 26만 5천원.
택배비까지 26만 5천원에 보내드린 거예요. 이게 하나가 13만원짜리 26만원에다 택배비. 그리고 어제 쉬는 날이라 택배 물량이 많아가지고 오전에 이거 택배 지나가길래 그냥 좀 싣고 오후에 또 한번 와가지고 싣고 마늘을 까서 보여달라 그래서 이렇게 항상 넘치는 사랑과 관심 감사드립니다.
마늘 장사는 신났구만.